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고요. 우선은 이 종목 제가 아침에 그룹방에 추천을 한번 해드렸었죠. 추천 사유는 이렇습니다. 일단은 새벽에 뉴스케일 파워 주가를 체크해보니 나쁘지 않은 상황이었고, 그리고 전날 아마 장 마감부터 호재가 하나 떴었어요. 베트남 가스발전소 수주. 이렇게 두 가지 상황을 종합해 봤을 때 오늘 장에서 두산에너빌리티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었고, 물론 장 중반 정도에 한번 하락을 했다가 다시 회복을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참 만족할 만한 상승률을 보여주진 못했지만 아무튼 오늘 상승한 종목 중에 하나고, 오늘 그룹방에서 총 세 가지 종목 추천드렸는데 물론 제가 투자하려고 보고 있던 종목들이었습니다. 모두 다 상승하는 결과 나왔었죠. 자, 그럼 일단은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좀 모니터링을 해본 결과 내일은 조정 가능성이 조금 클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지션을 내일 장 초반에 미리 좀 정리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서 이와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영상 제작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사용하는 차트로 넘어가 보죠. 제가 사용하는 차트는 트레이딩뷰고, 이 트레이딩뷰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 두 가지 지표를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포지션, 즉 타점을 잡기 위해 데이터를 분석하는 지표고, 두 번째는 스마트머니죠. 스마트머니라는 게 뭡니까? 결국 세력의 돈이죠. 세력의 자금을 조금 추적하는 데이터를 받아보려는 보조지표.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하라고 트레이딩뷰로 넘어왔고요. 그럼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제 소개 간단하게 드리면, 저는 방금 보여드린 지표 데이터 분석해서 테마주에서 주로 단타 매매 즐겨하는 개인 투자자고요. 개미죠. 이런 제 도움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힘 닿는 데까지 한번 도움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까 그룹방 보셨죠? 뭐 그룹방 초대라든가 아니면 뭐 종목 공유 또는 뭐 분석, 그리고 공유에는 뭐 이 지표 공유도 있겠죠. 이 모든 것을 해드리니까 010-7318-9563 여기로 청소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다시 두산에너빌리티 차트로 넘어가서요. 일단은 이 종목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와 같이 보셔야 됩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뉴스케일 파워 주가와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최근에 많이 보여줬고, 일단은 뉴스케일 파워가 상승하게 되면 다음날 두산 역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간 여유 되신다면 아침에 장 시작하기 전에 이 뉴스케일 파워 꼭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두산이 투자를 한 회사죠. 그리고 두산과 협업을 하고 있는 회사고, 제가 알기로 국내 기업 중에서 뉴스케일 파워에 투자한 1위 회사가 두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두산과 뉴스케일 파워가 협력해서 여러가지 사업들을 수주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건 그중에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루마니아 SMR 발전소 건설 프로젝트 관련된 내용인데 일단은 설계는 뉴스케일 파워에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기자재 생산을 두산에너빌리티가 진행을 합니다. 파운드리죠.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이분이 누구냐면 루마니아 대통령이 실제로 방한을 해서 두산에너빌리티 공장을 둘러보는 모습이고요. 경남 창원 본사입니다. 그리고 이게 1년 전 사진이고 1년 후에는 실무진이 다시 두산에너빌리티 본사를 방문해서 이 핵심 기자재를 생산할 만한 그런 모든 조건을 갖추었는가를 현장 답사하고 그리고 돌아간 그런 기록이 있죠. 그런 사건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아무튼 그런 일들이 있었고 이만큼 뉴스케일 파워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엔 지속적인 협력을 유지하고 있고 두산 같은 경우에 지금 루마니아에서 관련 인증도 모두 받아둔 상황입니다. 조만간 또 여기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테니까요. 이번에 베트남과 더불어 또다시 호재가 한번 나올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아무튼 뭐 호재는 호재고요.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에 새벽에 뉴스케일 파워 주가가 좀 빠지고 있습니다. 뉴스케일 파워도 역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조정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다만 조금 불안한 부분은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들과 개인은 매도를 했고 기관만 사들인 날이었죠. 기관 중에서도 사모펀드 쪽에서 조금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고요. 사모펀드는 지금 3거래일 동안 매수를 하고 있다. 최근에 코스피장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뉴스 기사에 나올 정도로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 두산만 조금 매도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걸 봤을 때 내일은 아마 조정장이지 않을까 조심히 예측을 해봅니다. 일단은 이 매도가 전날에 호재가 터진 이후에 바로 매도세로 돌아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외국인들 자금이 두산에서 좀 빠져나가서 다른 종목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포지션 정리하셔야 되는 분들은 내일 아침장에 빨리 좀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도 사실 이런 모습들이 조금 나타났는데 분봉으로 전환해서 잠깐 보여드리자면요. 오늘 여러 차례 조금 매도에 관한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아침으로 돌아가 보면, 자, 제가 아까 설명드린 보조지표 보시면 스마트머니를 어떻게 추적을 하느냐, 일단은 이 검은색 히스토그램이 나타날 때는 세력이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시그널을 지표가 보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하단에 보시면 빨간색 서클이 떴죠. 초록색 서클은 매수세가 강해지고 있다. 그리고 빨간색 서클은 매도세가 강해지고 있다는 시그널입니다. 세력이 매도를 하고 있다는 시그널과 동시에 매도세가 강해지고 있다는 시그널까지 떴죠. 이 부분부터 오늘 사실 좀 천천히 수익 실현, 차익 실현을 좀 이뤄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의심되는 구간들이 많이 보이긴 합니다. 이후에도 보시면 매도세 강해지면서 주가 이런 식으로 떨어졌고, 그리고 그 이후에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물론 종가에 대부분 뭐 회복을 하긴 했으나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의심할 수 있는 건 외국인들이 바로 이런 자리에서 오늘 매도를 하고 좀 차익을 실현하고 돌아갔다, 이렇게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막상 뭐 다음날이 되더라도 이 집 나간 외국인들이 현재 돌아올 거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 부분쯤에 기관에서 매수를 좀 해간 게 아닌가 싶어요. 주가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전날 대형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이 베트남 관련한 호재가 터져서 오늘 주가가 이보다 더 상승해 줬어야 되지만 이런 하락으로 봤을 때 일단은 누군가가 누르고 있다고 좀 저는 의심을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생각의 근거를 잠시 보여드리자면 지금 보시는 게 두산에너빌리티 최근 대차잔고인데, 자, 여기 보시면 정확한 날짜는 5월 30일부터 대차잔고가 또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런데 문제는 두산에너빌리티 일봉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 5월 30일 이후 사실 주가가 이렇다 할 정도로 내려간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상승을 해버리고 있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의 입장에서는 주가를 한번 눌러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모습을 조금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고요. 이후에는 조정장이 찾아올 가능성이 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도 사실 두산이 좋은 종목은 맞지만 두산 제외하고도 상승하는 종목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세력이 눌러버리면 사실 개인도 이탈할 가능성이 크고요. 그렇다면 주가는 하락을 할 것이고 공매도 세력은 이때 주식을 다시 사서 되갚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얻게 되겠죠. 이런 근거들로 비추어 봤을 때 일단 내일부터는 조정이 찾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아침장 개장하면 어느 정도 포지션 좀 정리하시는 게 좋고요. 이 정리한 포지션, 이 자금 가지고 사실 지금 한국장에서 투자할 만한 종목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요즘 코스피가 불장이잖아요. 오늘도 보시면 제가 두산 말고도 하나 추천드렸던 게 헥토파이낸셜이 있습니다. 단 여기도 보시면 조금 위험하다고 제가 노티를 해놨죠. 왜냐하면 동호회들이 붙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뭐 말도 안 되는 재료 두 가지를 가져다가 지금 이 종목에 붙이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이기 때문에 단 뭐 어차피 단타라는 게 세력을 쫓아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다고 할 수 없는 매매 방법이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이 단타 매매하기에 아주 좀 매력적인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유자금으로 요즘 투자할 종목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정장 찾아온다면 먼저 머뭇거리지 마시고 바로 포지션 정리하신 다음에 다른 종목 한번 찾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그룹방 들어오시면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공유해 드리니까요. 뭐 그런 종목 보시고 판단하셔도 되고요. 아무튼 투자의 판단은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우선은 남들 말 너무 귀담아 듣지 마시고 본인 스스로 정보 찾아서 공부하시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산에 대해서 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